권경진 씨는 마침 어머니의 제사날을 맞아 한데 모인 일가 친척들을 소개해 주겠다며 탐사대를 이웃집으로 안내했다.
나, 나열을 나를 말할
마당에 들어선 탐사대는 눈이 휘둥그레졌다. 어림잡아 칠팔십 명. 이 많은 사람들이 종갓집 제사 준비를 위해 모인 일가 친척이라니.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제사가 시작되는 밤에는 이백 명 정도 모일 것이라는 권 씨의 설명이다.
어째 손님이 이렇게 많아?
아, 이거 맛있겠네요. 안녕하세요.
예.
예. 예, 예, 예. 예.
아, 저리 가시지.
돌아오는 대원들에게 권 씨는 그럴 수 없다며 한사코 술을 한 잔 권한다. 그렇다. 이것이 바로 삶이다. 한데 모여 어울리고 부족한 만큼 나눴으며 따사로운 정을 주고받는 바로 이곳이 사람 사는 현장인 것이다.
근데요.
금강가에 터를 잡고 살았던 모든 옛 조상들의 삶, 바로 그대로인 것이다.